여러분, 오늘은요 부활 후 세 번째 주일입니다. 대부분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말하기를요, 요한복음은 20장으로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21장은 뭔가 그 후에 나중에 첨가되었다는 것으로 보는 것이 학자들 간의 정설입니다. 학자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성경을 보면 그걸 쉽게 알 수 있어요. 분명히 20장에 보면요, 한 장을 전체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른 새벽에 무덤에 찾아갔던 너희들을 만나준 것으로 시작해서요, 무덤으로 달려가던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준 것, 그리고 제자들이 두려워서 숨어 있는 곳에 예수님 예루살렘에 가셔서 찾아가셔서 만나주시고, 그때 의심 많은 도마까지 만나준 사건으로 20장에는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20장 마지막 31절에 보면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이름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어때요? 끝나는데 전혀 자연스럽잖아요. 부자연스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21장에 보면 다시 처음 시작되는 서두를 보면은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뭐예요? 뭔가 다시 첨가된 느낌이 들어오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왜 다 이미 끝났는데 21장을 또 첨가했을까? 첨가할 만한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거기 있단 말인가? 그렇다면 그 내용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상처가 사명되는 부활 아침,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상처가 사명되는 부활 아침.
상처가 사명되는 부활아침.
아멘. 좀 기대되지요? 그날 아침이 기대되지요? 여러분 보세요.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 물고기도 잡지 못하고 있는데 이른 새벽 그곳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어요. 그리고 거기 잡은 물고기를 갖다가 바닷가에서 숯불을 켜놓고 떡을 굽고 고기를 구우면서 식사를 해요. 근데 좀 분위기가 그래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 식사를 마친 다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 한 번만 더 따라서 해볼까요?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똑같은 내용이라 할지라도요, 분위기에 따라서 달라요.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베드로에게 일을 맡기고 싶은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서 나중에 변해버릴까 물었을까요? 아니면 그래서 사랑을 하긴 한 뒤에 뭔 일을 맡기려고 어린 계집종 앞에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책망하기 위해서 물어봤을까요? 아니면 부활 후 이른 새벽에 빈 무덤을 찾아가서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다 도망가서 자기 고향에 내려가 고기 잡는 베드로의 허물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물었을까요? 그럼 왜 베드로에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런 대답을 듣고 나서도요, 또 똑같은 질문을 하세요. 또 똑같은 대답하잖아요. 그런데도 또 세 번이나 질문을 해요. 시몬의 아들 요한아, 시몬의 아들 요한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똑같은 질문을 하셨을까요? 한번 지금 우리 그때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다. 바로 며칠 전에 대제사장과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결박해서 끌고 갔어요. 대제사장 집으로 끌고 갔을 때 그때 베드로도 멀찌감치 따라갔습니다. 몰래. 거기에 보니까 마당에 추우니까 숯불을 켜놓고 마당에서 불 쬐면서 베드로 있어요. 어두컴컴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저쪽에 간간히 예수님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또 이런 소리로 들리기도 합니다. 로마 군인이 예수님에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말해봐라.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기도 하고요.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네가 선지자냐? 조롱받고 모욕받는 그 소리, 그 모습을 베드로는 보고 들었을 겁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불쑥이 계집종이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물어요. 너도 저 나사렛 예수와 한패지? 아니요, 아니요. 똑같이 세 번이나 묻습니다. 어쩌면 처음 이렇게 부인했을 때 베드로의 마음속에는요, 아, 내가 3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스승으로 내가 스승을 부인했구나, 이런 마음의 가책이 왔을 텐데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도 또 두 번째 와서 똑같은 물음을 할 때 부인해버리잖아요.
이걸로 끝난 줄 알았어요. 아니, 더 이상 물어서는 안 되겠는데 또 와서 묻습니다. 계집종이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물을 때 세 번이나 똑같이 베드로는 부인해버렸습니다. 정말 그때 베드로의 마음은 무거웠을 거예요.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 베드로에게 그때 장면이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이 이른 새벽에 찾아오셔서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는 그때 상황이 떠오른 거예요. 그때는 이른 저녁, 지금은 이른 아침. 아직 어두컴컴하고 좀 날씨가 추울 때 그쪽에서도 숯불 앞에서 불 쬐고 있었고 오늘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른 제자들이 옆에 있잖아요. 다른 제자들이 옆에서 보고 있는 중간에 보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묻은 거예요. 똑같이 계집종이 물었던 것처럼 세 번 반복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잡혀갈 때 로마 병정에 귀를 잘라버렸던 베드로 아닙니까? 그 용기는 다 어디 갔어요? 다른 제자들은 다 선생님을 버리고 떠나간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그 용기, 그 패기, 혈기는 어디로 갔어요? 그 자신감은 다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고 사라져 버리고 비겁한 자기 자신, 자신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나약함, 그 절망 가운데 놓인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물었던 거예요. 세 번째 예수님이 물었을 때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17절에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여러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똑같은 대답을 하는데요, 마음에 근심이 몰려왔어요. 내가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거기 앞에 단서를 붙여요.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아시오매. 베드로는 더 이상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이 잘났다, 내가 더 용기 있다, 의리의 사나이다, 이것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단서를 붙여요. 뭐라고요? 모든 것을 주께서 하시오매. Lord, you know all things. 단서를 붙이잖아요. 자신의 약함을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자신의 약함을 주님께 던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기 이야기로 하지 않아요. 주님 말로 바꿔버려요. 간접화법으로. 내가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의 사랑에 근거해서 사랑한다고 고백한 거예요.
자신의 연약함과 좌절, 상처에 쓰러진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걸 물으실 때마다요. 물으신 이유가 있었어요. 물으실 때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되고 더 간절하게 그 사랑을 의지하는 제자로 일어서게 됩니다. 질문할 때마다 자신의 상처, 아픈 상태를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면서 회복되어지는 순간이에요. 지금까지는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아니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잘난 맛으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주님의 사랑 앞에 저는 한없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 사랑이면 저는 충분합니다. 결단하면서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은요, 질문이 아니라 끝없는 예수님 베드로에 대한 사랑, 그 사랑에 베드로를 지금 초대하고 있어요. 베드로에 대한 예수님이 사랑한다는 고백이었어요. 질문이 아니라. 여러분, 이것이 상처가 사명이 되는 첫 번째 질문 속에 숨은 사랑이에요. 야단치기 위해서 질문한 게 아니라요, 예수님께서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질문한 거예요. 내 사랑으로 하라. 내 사랑에 내가 너를 초대한다. 그래서 베드로는 대답하면 대답할수록 자신의 나약함을 주님 앞에 던져버리고 그 마음속의 좌절감, 연약함이 치료되는 시간이었어요. 회복되는 시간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넘어지는 연약한 자신의 결단 앞에 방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옛날에 주님을 사랑했던 그 뜨거운 사랑은 식어지고 지금 미끈지근하지는 않습니까? 혹시 나의 아픔이나 상처보다도 그 상처가 아픔이 있는데도 그것에 전혀 관심 보이지 아니하는, 동감해 주지 않는 그런 가족 관계 때문에 더욱 상처가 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을 초대하십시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하신 이유는요, 우리의 상처와 아픔과 절망을 치유하시고 사명을 주시기 위한 질문이었어요. 여러분, 이 질문 앞에 주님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고백함으로 상처가 사명이 되는 부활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계속 이 베드로의 고백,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나이다, 이 고백을 들은 뒤에 베드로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보, 여기 18절을 보세요. 젊어서 늙어서, 그리고 스스로 띠뛰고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는 곳으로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데려가리라. 반대, 대조적인 표현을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베드로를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즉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배와 그물을 던져버리고. 그리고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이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칭찬을 이렇게 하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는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근데 이렇게 고백하고 칭찬을 받았는데도요, 바로 조금 뒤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에게 책망받잖아요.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야단을 맞잖아요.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출렁이는 바다 위를, 호수 위를, 물 위를 걸으잖아요, 베드로는요. 그런데 어때요? 잠시 후에 또 물을 보면서 근심해서 물속에 빠지게 되잖아요. 목숨을 걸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했는데도 세 번이나 부인해버리잖아요. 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도 뒤로 하고 고향으로 갔던 베드로잖아요. 여러분, 베드로는 자기 열심과 자기 의로 주님을 따른 것 같았지만 사실은요, 자기 의지와 자기 결단을 따른 거였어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여기서 띠를 띈다 이 말은요, 띠를 띠고 일한다, 사역한다는 말인데요, 지금까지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역했지만 앞으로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에게 맡긴 양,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교회를 위해서, 양을 위해서 사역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남에게 팔을 벌린다 이 말은요, 당시에 십자가에 처형돼서 죽는다, 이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실제로 베드로는요, 십자가를 지고 순교하잖아요.
세 번이나 자기 살자고 부인했던 베드로인데, 여러분 영화 Quo Vadis 아세요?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무슨 내용이지요? 로마의 황제들, 네로 황제가 박해가 아주 심해졌습니다. 로마에 불지르고, 그래서 그 박해를 피해서 베드로는 로마를 떠나가잖아요. 로마를 떠나가는데 한참 도망가고 있는데 저 앞에서 반대편에서 예수님이 처벅처벅 걸어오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묻잖아요. 어떻게 물어요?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했더니 나는 네가 버리고 떠나는 로마에 다시 십자가를 지러 간다. 그때 베드로가 다시 돌아서 로마로 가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순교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옳게 지고 죽으셨는데 나는 왜 어떻게 그렇게 질 수 있어? 거꾸로 십자가를 메고 순교하잖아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상처가 사명되는 부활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았지만 더 이상 상처 가운데 묶여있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21절부터 23절까지 보면요, 베드로가 꽤 궁금증이 생겨요. 자기는 그렇게 된다는데 옆에 있던 예수님의 사랑하시던 제자 궁금해요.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그 상황 가운데서 그런 거 물어봐야 되겠어요? <laughs> 여러분, 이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히 그런 것 같아요. 분위기가 좀 맞지 않는 분위기 파악을 못했어요. 예수님 이렇게 대답해요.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한다 할지라도 네가 나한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좀 무색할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옆에 있던 다른 제자들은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한 수를 더 떠서 오바예요. 어떻게 해요? 야, 이 제자는 예수님 올 때까지 죽지 않는다고 하더라. <laughs> 요한복음을 썼던 이 제자는 또 거기에 또 상황 설명을 해놔요. 예수님은 이 제자가 죽지 않겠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남겨둔다 할지라도 너는 나와 무슨 상관이냐? What's that to you? 제가 미국에 10년 넘게 살면서요, 한국과 비교해서 참 불편한 것이 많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좀 저에게 편안하고 자유로운 것이 있다면요, 뭐냐? 말도 안 되고 문화도 안 되고 불편하지만요, 날씨에 상관없이 누가 무슨 옷을 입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우리 no touch 받잖아요.
강단에 서서 설교하는데 이렇게 넥타이를 매지 않아도 그렇잖아요. 어떤 모임을 가도 좀 자유롭게 자기 의사를 표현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자기 자신을 excuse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사람들 눈치 보고 눈치 보지 않고 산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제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 이 별명을 가진 사람이 요한인데요. 베드로는 이 요한에 대해서 늘 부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요한은 베드로에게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 이 새벽에 갈릴리 바닷가에 예수님 나타났을 때도요, 베드로는 잘 모르고 있는데 이 예수님의 사랑받던 그 제자는 베드로에게 콕 찌르면서 야, 저 예수님이다 이렇게 먼저 알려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로부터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 예수님의 사랑하시던 그 제자 요한과 베드로는요, 늘 같이 다녀요. 늘 함께 사역해요. 늘 한마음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12장까지 보면 그 초대교회에 엄청난 환난이 다가올 때요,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가 돼요. 교회를 지키는 초대교회에 아주 유명한 힘 있는 사도가 됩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 보면요, 제 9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죠. 누구와 누구가 올라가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그렇게 이야기하죠. 사도행전 4장 13절에 보면요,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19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너희들 판단해봐라. 다 하나가 돼요. 교회에 핍박이 오자 제자들이 다 흩어지잖아요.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행전 8장 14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누구를 보내요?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교회 믿을 만한 지도자가 된 거예요. 저 사람이 가면은 한마음이 되겠다. 가서 그 교회에 주님이 원하는 교회를 세우겠다. 믿음으로 두 사람을 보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옆 사람 눈치 보고 때로는 시기하고 때로는 불필요하고 필요 이상으로 지나친 관심이나 간섭 때문에 여러분 신앙 생활하는데 피곤하지는 않습니까?
옆 사람 눈치 보고 간섭하는 것 때문에 때로는 그게 상처가 되고 때로 비교의식 가운데 여러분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능력이 있고 내가 더 인정받아야 하는데 내가 일을 더 잘하는데 옆 사람 너무 상관하지 마세요. 주님이 너 무슨 상관이냐 이야기하잖아요. 비교해서 자기를 학대해서도 안 됩니다. 각자 주님이 맡기고 맡긴 사역이 있어요. 각자 자기 위치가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딱 하면요, 힘이 나요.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 소명감에 불타오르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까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기분이나 감정으로 했지만 결국은 부인하고 실패하고 절망과 상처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베드로는 자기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감을 당했지만 주님을 따르는 영광스러운 순교의 제자가 되잖아요. 늘 신경 쓰고 시기의 대상인 요한과 같이 맡겨진 양을 잘 치는 목자가 되고 교회를 지키는 종이 되잖아요. 이 부활 아침에 베드로처럼 상처가 사명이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공동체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21절 읽겠습니다. 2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여러분, 제가 처음 설교를 시작할 때 서두에요, 요한복음 20장으로 끝났지만 21장을 첨가했다고 말했어요. 이게 학자들의 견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에 대한 증거가 본문 여기 24절에 또 있어요. 여기 보면요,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무슨 말입니까? 20장까지는 그의 증언이었어요. 베드로가 아니라 제자 요한의 증언이었어요. 그의 증언 단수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21장에 와서 그의 증언이 우리의 증언, 우리의 증언이 그의 증언. 뭐예요? 단수가 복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끝나는 마지막 25절을 보면 다시 봐보세요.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여기 아노라는 말은요, 나 1인칭 나예요. I suppose. 헬라어로 보니까 오이마이, 내가 인정한다 그 말이에요. 단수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21장 시작하는 서두에도 보면요, 1, 2절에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 7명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분명하게 이름이 거론됩니다. 그렇게 시작됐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그곳에 나타났을 때 다른 제자들과 분명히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 집단적으로 묻지 않고 베드로 한 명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건 개인적인 질문이죠. 개인에게 찾아가셔서 질문을 통해 사랑을 회복하고 상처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공동체의 고백을 개인의 고백으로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상처를 사명으로 만든 부활 아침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우리 고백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풀어주시네. 여러분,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Jesus is my Savior, I shall not be moved. In His love and favor, I shall not be moved. Just like a tree that's planted by the waters, I shall not be moved.